오늘은 라면을 전자레인지에 넣어서 일 분 만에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누구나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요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한번 활용해보세요. 집에 간식이 없고 라면만 있을 때 그냥 부숴 먹기만 하셨나요? 물론 라면은 그냥 끓여 먹거나 부숴 먹어도 맛이 좋지만 오늘은 조금 더 색다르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준비한 라면의 포장지를 벗겨주세요. 라면 스프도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꺼내주시고요. 적당한 접시에 라면을 올린 뒤에 마요네즈를 준비해줍니다. 그리고 특별할 것 없이 준비한 마요네즈를 라면에 발라주세요. 포크나 숟가락, 편한 도구로 발라주시면 될 겁니다. 달콤한 맛을 더하기 위해 설탕도 뿌려주시면 되는데요. 당연한 말이겠지만 많이 뿌리면 조금 더 맛이 좋을 겁니다. 마요네즈와 설탕을 발랐다면 라면 스프도 살짝 뿌려주시고요. 준비한 재료를 전자레인지에 넣어줄 겁니다. 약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정도만 데워주시면 되는데요. 마요네즈가 녹아 고소한 맛이 스며들 뿐만 아니라 라면까지 따뜻해져 조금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조리가 끝난 라면은 꺼내주시고요. 오늘 두 번째 주인공인 불닭소스를 준비해줍니다. 대형마트에 가시면 한 병에 천팔백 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준비한 불닭소스는 라면 위에 먹고 싶은 만큼 뿌려줍니다. 그리고 나서 요리용 붓이나 숟가락, 포크 등으로 잘 발라줍니다. 먹기 좋은 크기로 라면땅을 잘라주시고요. 짠! 정말 맛있는 라면 간식이 완성됐습니다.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. 매콤달콤한 양념과 바삭한 라면의 조화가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집에 과자가 없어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간식인데요. 여러분도 집에서 라면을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. 감사합니다.